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산채이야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의 서호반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 서호반이고요. 화려한 서호반입니다. 변도 아주 후육질이 아주 좋고요. 어, 무늬도 좋고요. 무광의 후육질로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. 아, 명품 중에 명품 서호반이고요. 아, 옆 입서, 잎 키도 짤막하니 아담한 변에 서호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전진의 전진 서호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건강한 뿌리 일곱 가닥 있고요. 아, 서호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변도 아주 좋고, 아, 키도 아담하니 무광의 서호반, 아, 선천성으로 잘 무늬 올라오는 서호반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 서호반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이번에는 중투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 중투, 육, 육질이 단단합니다. 후육질로 중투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아주 변이 좋습니다. 후육질로 노크도 보이고요. 어, 자마도 튼튼하게 달려있네요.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. 두 쪽에 자마, 뿌리는 넉넉합니다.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엽성 아주 좋습니다. 후육질로. 아, 이번에 중투 두 촉. 삼 번에는 음, 제왕입니다. 명품 중에 명품 제왕이죠. 아, 이거는 뒷대고요. 키가 좀 큽니다. 뒷대고요. 아, 신화는 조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올려봤는데요. 제왕 뒷대입니다. 뿌리 세 가닥 있고요. 뿌리 이렇게 세 가닥 있습니다. 신화는 제가 받을 수, 제가 생각하기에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올려봤는데, 아, 자신 있는 분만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명품 중에 명품 제왕 한쪽이고요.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. 사 번에는 무등사피입니다. 아주 화려한 종자 무등사피, 사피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.
지금 현재 성장을 다해서 소멸을 했는데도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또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, 무등사피 그 신화도 이렇게 통통하게 나오고 있고요. 어, 뿌리 한쪽에 다섯 가닥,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. 무등사피 한쪽에 신화 하나. 오 번에는 아, 주묵입니다. 주구마 중에서도 에이스. 색감 좋고 화형 좋고 나무랄 데 없는 주묵이죠. 색감 화형 아주 좋습니다. 아, 주구마 에이스 주묵이고요. 육 번에는 삼반입니다. 황삼반인데, 황삼반인데 삼반 중투로 이렇게 나왔네요. 신화에는 이렇게 삼반 중투로 나왔고요. 어, 또 신화가 또 한 대 달려있네요. 두 쪽에 신화 한 대 달려있고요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신화에도 삼반 무늬가 이렇게 보이네요. 육 번에 삼반 두 쪽에 황삼반에서 삼반 중투로 발전한 겁니다. 두 쪽에 신화 한 대 있고요. 아, 칠 번에는 사피인데 너무 변이 좋습니다. 아주 부러질 듯한 변에 백올기 있고요. 사피 무늬도 화려하게 아주 잘 들었고요. 아주 단엽 같은 아, 변입니다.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. 나무랄 데 없는 변, 그리고 무늬도 정말 좋습니다. 사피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변이 장단위 같은 변이고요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곧 신화는 받을 것 같고요. 아, 어떤 분들은 신화가 안 달렸, 안 달렸, 달렸냐 안 달렸냐 물어보는데, 원래 정상인 신화들은 인제 자마 붙기 시작하고요. 자마 미리 붙어 있는 것들은 아, 이제 제 성질을 다 뭐 갖출 수는 없겠지만요. 미리 붙어 있는 것들도 있지만 지금 인제 자마가 붙어야 정상입니다. 아직 자마가 이제 삼월 달에 붙어서 오월, 유월 달 돼야 조금씩 화장토 위에 올라오죠. 이렇게 지금 두 촉이고요. 아, 완전 플라스틱 같은 사피. 칠 번에 사피 두 촉입니다. 팔 번에는 삼 반이고요. 어, 삼 반 무늬는 좋습니다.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
아, 삼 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으면서 아, 소멸하는 것 같습니다. 끝에 삼 반이 끝에만 살짝 살짝 남아서 꽃도 한번 보시고요. 세 촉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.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. 삼 반, 팔 번에 삼 반입니다. 이렇게 삼 반 세 촉입니다. 꽃도 보시고요. 아, 구 번에는 녹산입니다. 녹산, 저기 설백 삼반화 녹산이죠. 아, 화형도 아주 좋고요. 원판에 가까운 녹산이고요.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세 촉에 가운데 또 신화가 한 대 달려있죠. 이렇게 분리해도 되는데 이렇게 한쪽에도 뿌리가 너무너무 잘 달려 있어서요. 어, 이렇게 세 촉, 신화 포함 세 촉, 이쪽 네 촉, 이렇게 한쪽은 분주를 해도 될 것 같은데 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녹산 화형 전면 산반화입니다. 화형의 전면 산반화, 설백에 가까운 산반화인데 너무너무 멋진, 어, 산반화입니다. 세 촉의 신화 하나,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. 아, 뿌리가 너무너무 좋아서요. 작 털다 말았는데요. 뿌리 최상입니다. 아, 꽃도 올해는 달 수 있을 것 같은, 아, 저기 벌브가 튼튼하고요. 녹산 세촉의 신화인데. 아, 십 번에는 칠보산입니다. 모든 분들 다 아시죠? 칠보산, 명품 중에 명품 칠보산. 삼 반 복색화, 핑크 복색화 칠보산입니다. 이렇게 삼 반 무늬 잘 들어있죠? 삼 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칠보산, 아, 건강한 칠보산 두 촉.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. 아, 이렇게 건강한 칠보산 두 촉입니다. 작도 좋고요. 이렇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아, 소개는 해드렸고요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시 말씀드려야 되겠죠. 일 번의 소호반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 소호반이고요. 전진의 전진입니다. 화려함이 너무 멋진 종자, 화려한 소호반. 변도 좋고요. 무늬도 화려하니 아주 좋고 소호반 무늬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아, 무광의 소호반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, 선천성으로 무늬 화려하게 잘 나오는 소호반이고요. 아, 아담한 변의 소호반입니다. 무광의 소호반이라 변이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일 번의 소호반 두 촉 십이에서 십, 영 점 칠, 영 점 육, 삼십이만 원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. 이 번의 중투입니다. 변중투고요. 변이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. 색감도 좋고요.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. 자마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. 어, 이 번에 중투 두 촉 십오에서 영 점 육, 십만 원입니다. 삼 번에는 제왕입니다. 제왕, 아, 명품 중에 명품이죠. 제왕 뒷대고요. 키가 좀 크고요. 아, 막 단엽으로도 요즘 발전돼 갖고 나오는 제왕이고요. 막 노코로 너무 멋지게 나옵니다. 이게 변발전도 많고 무늬발전 엄청 합니다. 아, 삼 번의 제왕 뒷대입니다. 아, 신화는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, 올려봤고요. 자신 있는 분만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왕 한쪽 뿌리 세가 다 있고요. 이십에서 이 폭이 일 점 영입니다. 칠만 원. 아, 칠만 원이고요. 사 번에는, 아, 무등 사피입니다. 사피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자마 튼튼하게 달려있고요. 아주 멋진, 아, 종자목입니다. 아, 무등사피 한쪽에 자마 한 대. 아, 신화죠. 자마가 아니라 신화입니다. 무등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. 십에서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오 번에는 주묵입니다. 주묵 네 촉이고요. 아, 주구마 화형과 색감 아주 좋은 주묵입니다. 주묵 네 촉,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. 아, 십칠에서 십오, 영 점 육, 팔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삼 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 삼 반인데, 아, 황산반인데, 아, 신화는 이렇게 나왔고요. 아, 세력이 조금 떨어져서 아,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신화에는 무늬 보이네요. 신화의 무늬 보이고요. 아, 두 촉에 황산반 두 촉이 신화 하나입니다. 이렇게 육 번에 삼 반 중투 두 촉에 신화 하나, 십삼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칠 번에는 이렇게 변이 장단엽 같은 후육질의 사피입니다. 사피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변이 부러질 듯한 변으로 사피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두 촉이고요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이거는 변이 너무 좋습니다. 이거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어, 변 좋은 사피 두 촉 십이에서 영 점 오, 육만 원입니다. 팔 번에는 어, 삼 반 중투입니다. 삼 반 중투 이렇게, 아니 삼 반이죠. 삼 반. 삼 반 중투가 아니고 삼 반. 아, 올 신화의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모촉에는 아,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. 소멸되고 꽃, 꽃기대품 삼 반입니다. 세 촉이고요. 뿌리 너무너무 건강합니다. 삼 반 십구에서 십오, 영 점 팔, 사만 원입니다. 구 번에는 녹산입니다. 녹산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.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. 자기 아주 좋고 뿌리 너무너무 건강합니다. 자기 너무너무 좋아서요. 예, 벌브도 잘 연그러서 오래 자라면 꽃대도 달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원판성, 원판에 가까운 아, 설백 삼반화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이고요. 어, 녹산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. 오래 자라면 아, 꽃대도 달 수 있겠네요. 뿌리 최상입니다. 아, 십 번에는 칠보산입니다. 명품 중에 명품 칠보산이고요. 아, 핑크 복색과 칠보산 아주 멋진 종자목이죠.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. 이렇게 칠보산 두 촉, 아, 십사에서 영 점 육, 이십삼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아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. 오늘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. 일 번에 서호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 서호반이고요. 아, 색감과 화형, 아니, 색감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아, 변도 아주 좋고요. 삼박자가 두루두루 다 갖춰준 서호반입니다. 너무너무 후육질로요. 엽성도 아주 좋고 후, 완전 후육질입니다. 변도 너무너무 좋고요. 어, 짧은 변에 서호반 화려하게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선천성입니다. 일 번에 서호반 삼십이만 원, 전진의 전진입니다. 이 번에 중투, 변 좋은 중투 두 초, 아, 자마 통통한 자마 한 대 십만 원이고요. 이 번에 십만 원. 삼 번에는 아, 제왕입니다. 제왕 뒷대고요. 제왕 한쪽 칠만 원. 사 번에는 무등사피입니다. 무등사피에 신화한데 통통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무등사피, 어, 한쪽에 신화 하나 육만 원이고요. 아, 오 번에는 주묵입니다. 주묵 네 촉이고요. 아, 화형과 색감 아주 좋고요. 팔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삼 반입니다. 어, 모촉은 황산반이었는데, 아, 신화는 삼 반 중투로 나왔고요. 어, 그리고 또 신화인데 빵빵한 신화인데 또 달려 있습니다. 아, 신화에도 삼 반문이 잘 들어있네요. 뿌리 건강하고요. 육 번에 삼 반 두 촉에 신화 하나 오만 원이고요. 칠 번에는 아, 장단역 같은 사피입니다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후육질로 나무토막같이 백월도 있고요. 변이 너무너무 좋은 화려한 사피고요. 두 촉입니다. 아, 육만 원이고요. 팔 번에는 삼 반입니다. 삼 반이 아주 잘 들어있는, 잘 들어있고요. 아, 모촉에는 삼 반이 소멸됐네요. 끝에 흔적만 남아있고요. 꽃기 대품 삼 반입니다. 아, 팔 번에 세촉 사만 원. 어, 구 번에는 녹산입니다. 전면 삼반화 녹산이고요. 아주 멋진 종자 녹산입니다. 세촉이 신화인데 자라면 올해 작이 너무 좋아서 꽃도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 번에 십만 원이고요. 십 번에는 아, 칠보산입니다. 칠보산 두 촉이고요. 아, 두 촉에 작도 좋고 뿌리도 건강하고 이십삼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다 소개는 해드렸고요. 아, 우리 강아지가 댕댕이가 시끄러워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오늘 이렇게 해서 십 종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내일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